쌤튜브.
양승복 선생님이 저를 지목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림책과 동화책 읽기를 좋아하는, 특히 아이들과 함께 읽기를 좋아하는, 그리고 그림책을 통해 아이들과 공부하는 것을 즐기는 박숙현입니다. 저는 오늘 1학년, 2학년 친구들과 함께 읽으면 좋을 그림책 3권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감자는 약속을 지켰을까? 입니다. 우선 이 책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달구지에 실려가던 감자 한 개가 달구지에서 달아나 나무 밑에서 잠이 듭니다. 생쥐가족이 이 감자를 발견하고는 너무 좋아라 하죠. 배고픈 생쥐가족한테는 정말 소중한 양식이거든요. 집으로 가져와서 함께 먹으려고 하는 순간 감자 한 개가 말을 합니다. 제발 저를 먹지 말아주세요. 저를 땅에 묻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감자를 믿어보기로 결정한 생쥐 가족은 감자를 땅에 묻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감자를 먹게 되기를 기다려봅니다. 그런 다음 정성을 다해서, 온갖 정성을 다해서 감자를 키우는데 싹이 돋고 줄기를 뻗고 잎이 활짝 피고 꽃이 핍니다. 그래서 감자의 약속대로, 감자의 말대로 생쥐 가족이 이 더 많은 감자를 먹게 되었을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 책을 한번 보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해마다 이 책을 1학년 아이들과 함께 읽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학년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급식, 편식 지도 때문인데요. 감자조림, 감자볶음, 급식 반찬으로 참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요리에도 감자는 많이 들어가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감자는 정말 먹기 쉬운 반찬이 아니랍니다. 매번 감자를 볼 때마다 선생님 안 먹으면 안 돼요. 남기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했습니다. 그런 우리 아이들과 이 책을 함께 읽은 후부터는 아이들이 감자를 조금씩 먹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이런 말 때문이에요. 선생님, 감자가 약속을 지켰어요. 선생님, 감자가 정말 약속을 잘 지키네요. 저도 그거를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고서 감자가 약속을 잘 지켰으니까 우리 감자한테 고마워하면서 즐겁게 감자를 먹자꾸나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급식 지도가 그때부터 정말 유쾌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해마다 이 책을 읽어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이들과 이 책을 읽은 후에 감자 삶아 먹기를 도전을 해봤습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먹기를 바라면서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어떤 아이는 우리 선생님의 마술을 부렸어. 감자를 생쥐한테서 얻어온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해마다 읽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이들과 함께 이 책을 읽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더군다나 제가 올해는 감자를 직접 심어봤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감자 사진을 자랄 때마다 감자 사진을 보여주면서 감자가 이만큼 컸어 컸어 보여주는데 여기 나와 있는 감자 사진이랑 정말 똑같더라고요. 아이들이 기뻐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흐뭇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내년에는 감자를 심지만 말고 감자에 잎이 나고 싹이 나니까 묵찌빠 놀이도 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이 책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가 두 번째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김효경 작가님의 똥벼락이라는 책인데요. 이것만 보셔도 다들 흐뭇한 미소가 떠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똥 때문인데요. 1, 2학년 아이들에게는 정말 친숙하고 익숙한 소재입니다. 재미있는 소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똥자가 들어간 책은 정말 재밌게 찾아서 읽어보는데 이 책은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돌쇠 아버지가 김부자네 집에서 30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경으로 받은 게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돌밭이었어요. 돌밭에 돌이 가득하니 농사를 짓기가 힘든데 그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돌쇠네 부자는 열심히 거름을 줘서 그 밭을 일굽니다. 그런데 똥이 필요해요. 거름이 많이 필요해요. 소중한 똥을 참았다가 바깥에 외출해서 돌아오는 순간에도 참았다가 집에 와서 똥을 놉니다. 그렇게 모은 똥으로 그 밭을, 돌밭인 밭을 거름진, 기름진 밭으로 가꿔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돌쇠 아버지가 길을 가다가, 산을 가다가 똥을 정말 못 참겠는 거예요. 그 똥을 참았다가 집에 가서 놓아야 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산에서 똥을 누게 됩니다. 그 똥을 누다가 산도깨비를 만나요. 산도깨비가 똥벼락을 맞은 것이에요. 산도깨비는 내 이놈! 누가 산도깨비 자고 있는데 똥을 누는 것이냐? 그러면서 야단을 치는데 그 돌쇠 아버지는 울고 있지 뭐예요. 이 아까운 내 똥, 아까운 내 똥. 산도깨비는 돌쇠 아버지의 사연을 딱 듣고서는 아이고 쯧쯧 가여운 것 그러면서 도와주기로 합니다. 그래서 그 똥이 부족한 돌쇠네에 김부자네 똥아 돌쇠네로 날아라 그러면서 똥을 김부자네 똥을 돌쇠네 거름간에 가득 채워놓게 되죠. 덕분에 산도깨비 도움 덕분에 돌쇠네는 농사를 잘 짓게 되었습니다. 풍년이 들었어요. 수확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김부자네, 욕심쟁이 김부자는 이것을 알게 되고 심술을 부립니다. 심술을 어떻게 부리냐고요? 그 똥을 갚아라. 내 똥이니까 그 똥을 갚던지 그 똥을 먹고 자란 수확물을, 곡식을 내놓거라 이렇게 돼요. 내놓았는지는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똥을 소재로 한 책을 우리 아이들, 특히 1학년, 2학년 아이들 즐겁게 읽고요. 여기 똥 그림이 많이 등장하는데 특히 똥이 이 안에서, 그림책 안에서 춤을 춥니다. 그걸 보면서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하고 통쾌해하고 너도 나도 읽고 싶어하는 책이 됩니다. 제가 이 책을 아이들한테 읽어주고 책상에 내려놓는 순간 아이들은 너도 나도 달려와서 제가 먼저 읽을게요, 제가 먼저 읽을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누가 먼저 읽어야 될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선생님이 조금 더 살펴보고 빌려줄게. 그런 다음에 아이들한테 뜸을 들이고 한 번 한 번 더 그림을 자세히 본 다음에 네, 이 그림 속에서 엄청난 힌트를 발견한 친구한테 먼저 이 책을 빌려줍니다. 그럼 아이들이 좋아라 하면서 책을 보죠. 정말 아이들한테, 저학년 아이들한테 유쾌하게 읽어줄 수 있는, 아이들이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이 책은 앞의 두 권의 책과는 다르게 일본 작가분이 쓰신 책인데요. 제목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입니다. 이 책은 해마다 4월이 되면 우리 아이들에게 읽어주고 있습니다. 4월 장애우의 날 즈음에서 읽어주는 책인데요. 학교에서는 해마다 장애인의 날 즈음에서 계기교육을 하죠. 장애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장애체험을 아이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히로는 궁금해합니다. 눈을 감으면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안 보인다는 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합니다. 여러분들도 눈을 한번 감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느낌일까요?
어떤 느낌인지 이 그림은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을 감으니 세상의 소리들이 더 잘 들리고, 이번에는 눈을 감지 않고 귀를 막아보기로 합니다. 소리를 듣지 못하는 건 어떤 느낌일까? 네, 그동안 안 보이던 엄마 얼굴의 점이 너무 잘 보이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부모님이 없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 아, 그런데 부모님을 상상 속에서 지우기는 힘들죠. 그래서 다른 체험들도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다른 것들도 어떤 느낌일까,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서 한번 상상을 해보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장애가 있는 것에 대해서 덤덤하게 한번 경험해보자고, 느껴보자고 조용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아픔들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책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주인공 히로의 이야기도 나오니까 히로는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상상하면서 한번 이 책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정말 아이들에게 아픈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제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책 3권 한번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쌤튜브.